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오늘은 김정은 위독설과 한국 증시, 친미 용한용일, 북한의 선택은 한낱 해프닝이었나, 진짜라면 투자 전략을 바꿔야 할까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전에 한국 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하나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소식의 진위 여부를 떠나서 앞으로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보고 투자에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갑작스럽게 날아든 김정은 위독 소식, 아시아 증시 대체적으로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급격하게 증시가 빠졌는데요. 우리나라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서서히 오르면서 플러스 전환을 앞두고 있었는데, 자, 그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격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에서부터 순식간에 자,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폭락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만큼 충격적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우리나라 지수뿐만이 아니라 홍콩의 항생지수도 크게 빠졌다가 장 후반으로 갈수록 소폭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고, 자, 상해 증시 역시 하락했다가 오후장으로 가면서 서서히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결국에는 김정은 위독설이 퍼지면서 자, 글로벌 증시에 충격을 안겨줬는데요. 자, 이렇게 글로벌 증시가 발작을 일으킨 이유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김정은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한 소식, 바로 동북아 지역의 정치적 불확실성을 증가시키는 하나의 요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증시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불확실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충격으로 다가왔던 거죠. 정치적 이해관계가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있는 이 동북아 정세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고, 지금 세계 경제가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이런 돌발 상황이 터진다는 것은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투매를 하면서 증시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준비가 되지 않은 북한 처리 문제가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 모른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향후에 북한 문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가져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해프닝은 일단락 됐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남겨진 숙제가 있다는 거죠. 자, 한낱 해프닝으로 끝났을까? 자, 많은 의심들이 남고 있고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일단 한국 정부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자, 씨엔엔에서 속보로 전해졌는데요. 김정은이 심혈관 수술을 하고 나서 위중한 상태이다. 자, 이런 소식을 전하면서 우리나라 증시가 큰 충격을 받았고요. 물론 중국에서 위독하지는 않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수술을 받은 건 사실이지만 위독하지 않고 요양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 그러면서 자, 우리나라 정부도 김정은 위독설에 대해서 특이 동향을 발견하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후 위중하다는 것은 뭐 사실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일부 언론들에서는 자, 이 위독설에 대해서 심혈관 수술을 받은 것과 이 위독설을 연관지으면서 가족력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김정은이 심근경색을 일으킬 만한 여러 가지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김정은 위독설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있는 듯합니다. 외신은 위독하다고 말하고 있지만 한국 정부 당국 청와대는 사실 무근이다, 전혀 특이점이 없다, 이런 식으로 대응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거나 여러 가지 이야기들 정황을 볼 때 수술을 받은 건 맞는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위독하다는 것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뭔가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정부는 현재 사실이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가능성 정도는 열어두면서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하다. 뭐 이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 사실이 진짜라면 투자하는 데 있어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문제들이 있는데요. 과거에 제가 이 북한 문제와 관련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 김정은과 트럼프가 디엠지에서 회동을 했을 때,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디엠지 회동 발칙한 상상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북한이 친미국가가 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자, 오늘 역시 자, 이것의 연장선에서 약간 다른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김정은 사망 소식이 공식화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자, 사실 지금 아무도 모릅니다. 자, 의문에 휩싸여 있는데요. 북한은 특히 정보가 잘 새어나가지 않는 걸로 유명하죠. 자, 그래서 김정은 사망이 공식적으로 밝혀진다는 가정을 해본다면 그 소식이 전해질 때쯤에는 아마도 후계자, 자, 지금으로서는 김여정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데 후계자를 중심으로 교통정리가 된 상황이 아닐까. 북한 내부적으로 권력이 완전하게 이양되고 나서 자, 김정은 사망 소식이 전해지고 바로 이 김여정이 집권하는 그런 체제로 바뀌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눈여겨볼 점은 이렇게 소식이 전해지고 나서 이 김여정이라는 인물이 북한의 새로운 리더로서 어떤 행동을 할 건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일단은 새로 왕위에 올라가게 되면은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는 거, 이미 교통정리를 하고 나서 이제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권력은 공고히 하고 난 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것은 이 민중들의 지지를 얻어야겠죠. 바로 이 인민들의 지지를 얻기 위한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인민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할 거냐?
바로 인민들에게는 과거와는 다른 북한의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지금 북한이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북한 사회가 마이너스 성장, 그리고 식량과 에너지 부족 사태를 겪으면서 힘든 고난의 행군을 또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런 북한의 모습을 탈피해서 자, 인민들에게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인민들의 지지를 등에 업고 이 북한 체제의 정당성을 주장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은 그것이 바로 개혁 개방 정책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끊임없이 트럼프가 비핵화와 더불어서 개혁 개방을 통해서 경제적으로 발전된 북한의 미래를 지속적으로 보여줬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김여정 역시 미북 정상회담에 참여했었고요. 김정은과 함께 북한의 미래를 함께 그려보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김여정 역시 자신만의 나름대로 북한의 미래에 대해서 구상을 하고 생각을 해봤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김여정이나 김정은이나 뭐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인가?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북한 정권의 존속과 번영이겠죠. 한 나라의 리더로서 이 그 정권, 그 나라가 붕괴되면 안 된다. 자, 거기에 대한 압박감이 있었겠고, 북한의 결속력을 다지고 북한을 발전시키려는 그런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왔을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인민들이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자기 자리가 위태롭지 않기 때문에 그 북한의 번영을 항상 생각을 했을 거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김여정 역시 이런 연장선상에 있는 건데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개혁 개방이 될 수가 있을 것이다. 미국의 대북 제재로 인해서 급격하게 삶의 질이 떨어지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북한의 삶의 질이 올라가고 인민의 지지를 얻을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으로 개혁 개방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문제는 이 개혁 개방이라는 것과 북한의 존속이라는 이 두 가지 문제가 양립할 수 있는가 하는 게 바로 이 김여정이나 김정은의 고민이었을 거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도 자꾸 미국을 간보는 게 이 두 가지가 존립할 수 있는 건가에 대한 고민이 많았기 때문이고, 개혁 개방을 했을 때 혹시라도 북한 정권이 무너지는 게 아닌가, 자, 여기에 대한 두려움도 어느 정도 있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조선 책략이라는 제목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북한이 만약 개혁 개방 노선으로 가게 된다면은 어느 나라와 손을 잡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김정일의 명언이 있습니다. 일본은 백 년의 적이지만 중국은 천 년의 적이다. 절대 중국을 믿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남겼는데요. 바로 그 자녀 김정은과 김여정은 그 말을 뼈에 새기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래서 북한에게 있어서 가장 위협적인 존재는 사실 중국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도 중국은 호시탐탐 한반도 점령을 노린다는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일단 북한을 먹고 그 다음 남한까지 먹는 게 중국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북한 입장에서는 중국이 가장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북한 정권이 온전하게 국제사회의 일원이 되려면, 다시 말해서 독립국가의 지위를 획득하려면은 중국을 견제하는 게 가장 빠르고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북한은 현재 우리나라 헌법상으로 북쪽 땅을 불법적으로 점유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현재 북한을 국가로 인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죠. 어쨌든 자, 이런 것들을 다 떠나서 자, 독립국가의 지위를 획득하고 국제사회 공식적인 일원이 되는 것, 바로 북한이 바라고 있는 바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중국을 견제하면서 가야 된다는 바로 과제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을 배척하면서 미국과 연결하고 그리고 한국과 일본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벌써 미국은 북한에게 이런 떡밥을 던져줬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친미 용한 용일, 자, 미국과 친하게 지내고 한국과 일본을 이용한다. 바로 이게 미국이 제시한 북한의 국제관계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미국과 동맹을 맺어서 국제사회에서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자, 그리고 한국과 일본의 자본을 이용하면서 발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물론 이러한 것들 북한 정권에게는 큰 용기가 필요한 결정이지만 또 인민들에게 비전을 제시하기 위해서는 자, 변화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더 이상 북한은 고난의 행군, 핵개발에 따른 정신승리가 아니라 빵이 주어져야 할 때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친미 용한용일 정책으로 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북한이 설마 중국에게 북한을 다 넘겨줄 것인가, 아니면은 친미 국가로서 중국을 견제하면서 성장해 나갈 것인가, 이 기로에 서게 될 수도 있는데, 친미 국가로서 중국을 견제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것, 바로 독립국가다운 모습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미국은 이미 싱가포르와 하노이에서 북한의 번영을 제시했다는 점 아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폐쇄적인 국가가 아니라 대동강의 기적이라는 또 당근을 제시했죠. 자, 그리고 북한 개발에 드는 돈은 한국과 일본이 조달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번영과 성공의 디엔에이는 한국에서 배워라. 바로 한민족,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북한 너희들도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대북 경제 지원에서 미국은 한 발을 빼고 자, 이웃 국가인 한국과 중국, 일본이 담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은 반중은 북한의 하나의 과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중국은 좀 빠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한국 기업이 북한의 인프라 건설을 할 수 있는 기회를 획득할 수 있고, 또한 한국의 경우에는 저렴하게 노동력을 이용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중국과 베트남에 많은 공장이 가 있지만, 자, 이미 중국에서 떠나는 기업들이 베트남으로 가지 않고 자, 북한으로 선회를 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정 부분 북한 내수 시장을 이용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자, 남한뿐만 아니라 내수 시장이 좀 더 커지는 기회를 만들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러 기업들에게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와, 그러면은 대북 테마주에 투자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다 대북 테마주들이 지금 들썩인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자, 절대 그런 의미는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북한도 웬만한 기술은 갖추고 있습니다. 북한도 신도시를 개발하는 거 우리가 여러 매체를 통해서 접할 수 있고요. 그리고 북한에서는 지하철도 있다는 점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북한 역시 북한 인민의 자, 배고픔을 달래면서 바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미션을 가지게 된다는 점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이행을 위한 인프라 구축. 자, 그리고 이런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기술력은 한국이 월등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건, 북한에도 건설사가 있고 공장도 있고 지하철도 다 있는데, 자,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인프라 구축 기술은 우리나라가 그래도 월등히 뛰어난 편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뭐 일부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차피 북한 정권이 무너지면은 통일되면 다 한국 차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나라 한국의 입장이고, 자, 북한이 과연 통일을 원한다고 생각을 하는가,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북한은 통일을 원하지 않는다고 보는 게 좀 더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 통일을 한다는 것은 자, 북한과 한국 둘 중 하나는 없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북한이 만약에 개혁 개방을 하면서 통일을 하겠다, 그렇다면은 사실상 북한 정권이 소멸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기대하기 힘들다는 거죠. 자, 그리고 특히 한국은 현재 북한의 지분이 전혀 없습니다. 북한이 한국을 강력하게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북한이 언제 한국을 거부하고 있냐? 자, 이렇게 의문을 제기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것은 뭐 하나의 단편적인 사례입니다. 이것 말고도 수도 없이 찾을 수가 있는데, 자, 그 중에 하나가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가 있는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사에 대한 북한의 입장 표명입니다. 자, 신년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자, 북한과 협력을 해서 뭐 금강산 개발이든 뭐든 다 같이 해야 된다. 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북한이 입장을 표명한 거죠. 자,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남조선이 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 사이의 친분관계에 주제넘게 끼어들지 마라.
다시 말해서 북한 일에 간섭하지 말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남조선 당국은 끼어들었다가 본전도 못 챙기는 바보 신세가 되지 않으려거든 자중하고 가만히 있어라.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대지 말라는 거죠. 자, 남조선 당국은 이미 조미 순회 사이에 특별한 연락 통로가 따로 있는 거 모르는 것 같다. 자, 우리는 너희 남조선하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미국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작년 팔 일오에는 또 유명한 말을 남겼죠. 북한은 지속적으로 남한을 거부하고 있는데, 자, 남한이 북한과 친분을 과시하고, 자, 한민족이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지속적으로 도와주려고 할 때, 자, 북한이 이런 식으로 거부하는 이유, 바로 남한이 북한의 지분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막는 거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남한이 북한의 지분을 가져가게 되면 추후에 북한이 개혁 개방을 했을 때 남한에 흡수 통일되는 그런 과정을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차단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통일되면 한국이 된, 한국, 북한 역시 한국 차지가 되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바로 북한 정권의 소멸을 의미하기 때문에 북한이 순순히 권력을 내놓지 않으려 할 것이다. 바로 칠십 년을 지켜온 권력입니다. 이 칠십 년 동안 붙잡아왔던 거를 한순간에 내놓을 것인가? 전혀 그렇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는 편이 더 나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래서 한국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조력자가 되어서 북한이라는 파이를 나눠 먹는 게 가장 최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북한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여기에서 여러 가지 경제적 이익을 챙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자, 대북 테마주 투자를 준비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테마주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자, 북한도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나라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더 마음 편할지도 모릅니다. 자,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미래. 자, 이것은 하나의 가정이기 때문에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베팅하는 게 아니라 미래를 주도할 기업에 베팅하십시오. 자, 그렇다면은 자, 테마주가 아닌 미래에 투자한다면은 뭐 내가 가진 종목이 나중에는 테마주, 주도주가 되어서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을 겁니다. 북한 투자에 관심을 가진다면 자, 독일 통일의 사례를 한번 공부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때와 지금 무엇이 바뀌었고 바뀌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북한과의 통일이 아니라 오히려 시장이 커지는 기회라고 생각하면서 차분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자, 일희일비 하지 맙시다. 자, 북한 정권이 어떻게 변하든 간에 갈 놈은 가는 겁니다. 자, 일희일비 부화내동한다면 좋은 기회를 스스로 놓치는 결과를 낳을 뿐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시장의 본질은 한 가지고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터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하나의 해프닝에 지나지 않을 거다. 결국 기업의 본질을 본질을 보고 간다면은 기업의 본질을 보고 간다면 궁극적으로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